성공하는 사람들의 새해다짐. 일. 매일 운동하기. 가벼운 스트레칭, 요가, 달리기, 걷기 등의 운동을 계획합니다. 매일 팔굽혀펴기 이십 회 하기, 매일 아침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달리기 등 구체적 목표를 설정합니다. 이. 패스트푸드 먹지 않기. 햄버거, 피자, 치킨 등의 음식을 먹지 않도록 합니다. 가급적 신선한 음식들 위주로 식단을 꾸리고 장을 봅니다. 삼. 음주, 흡연하지 않기. 술자리는 되도록 피하며 담배도 끊기로 합니다. 사. 외국어 배우기. 새로 학원을 등록하거나 독학을 통하여 외국어 공부를 계획합니다. 오. 충분한 수면 취하기. 몸이 피로하지 않을 정도의 적당한 수면 시간을 확보합니다. 육. 매일 일기 쓰기. 일기를 쓰면 하루를 반성하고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얻습니다. 칠. 명상하기. 명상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팔. 매일 부모님께 연락드리기. 바쁘다는 핑계를 대지 않고 부모님께 자주 연락드리기로 합니다. 구. 에스엔에스 지우기. 에스엔에스에 할애하는 의미 없는 시간을 줄이고 자기 발전을 위한 시간으로 대체합니다. 십. 약속 장소에 항상 십오 분 일찍 도착하기. 직장이든 사적인 공간이든 상관없이 늦지 않게 도착하기로 합니다. 늦어서 정신없이 뛰어다니던 버릇을 고칩니다. 항상 먼저 도착해 기다리는 습관을 기릅니다. 십일. 출퇴근 시간 이용하기. 자투리 시간을 모아 생산성 있는 활동을 합니다. 영어 단어 암기, 하루 계획하기, 이메일 확인 등 짧은 시간 안에 할 수 있는 일들을 처리합니다. 십이. 집안 청소하기. 새로운 출발에 앞서 항상 주변을 깨끗하게 유지합니다. 주변 환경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환기시킵니다. 십삼. 고마운 사람들에게 인사하기. 한 해 동안 감사했던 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통해 마음을 표현합니다. 십사. 싫은 것은 싫다고 말하기. 모든 것에 있어 자기 주장을 확실히 할 것을 다짐합니다. 싸움을 피하기 위해 불합리한 결정을 따르는 일은 하지 않습니다. 십오. 새해 목표를 자주 보는 곳에 붙여놓기. 꼭 이루어야 할 목표들을 잘 보이는 곳에 붙여놓습니다. 자주 목표들을 상기하며 매 순간 자기 달성 정도를 체크하도록 합니다. 십육. 기부하기. 소액이라도 기부를 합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합니다. 십칠. 신문 읽기. 현재의 흐름을 정확히 읽고 비판적인 시각을 기르기 위해 신문을 읽습니다.
십팔. 오랫동안 간직했던 꿈을 현실화하기. 그동안 미뤄뒀던 일들을 실행에 옮깁니다. 더 이상 미루지 않고 당장 시작하기로 합니다. 지금 하지 않으면 나중에도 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십구. 책 읽기. 책을 항상 옆에 두고 자주 읽도록 합니다. 책은 저렴한 비용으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수단입니다. 이십. 봉사활동하기. 봉사활동을 신청합니다. 다양한 단체에 가입하는 것도 좋습니다. 자신의 시간을 의미 있는 일에 할애해 봅니다. 이십일. 집으로 손님 초대하기. 더 자주 손님들을 집에 초대해 음식을 대접합니다. 이러한 소소한 이벤트를 통해 삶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이십이. 미래를 위해 새로운 기술 배우기. 평생 직장이라는 말은 이제 사라지고 있습니다. 어떤 새로운 일을 할 것인지 결정하고 거기에 필요한 기술들을 배웁니다. 이십삼. 동아리 활동하기. 동아리 활동을 통해 다양한 사람들과 친목을 쌓고 취미 활동을 지속합니다. 이십사. 충분한 휴식 취하기. 열심히 일하되 지칠 때는 쉬어가도록 합니다. 오로지 나를 위한 휴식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이십오. 가족들에게 사랑한다는 말 자주 하기. 너무 소중한 말이라서 이 말을 계속 아끼다가는 평생 단 한 번도 하지 못하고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사랑한 사람들이 있다면 더 자주 사랑한다고 말하도록 합니다. 이십육. 행동에 옮기기. 계획만 세우고 실천하지 않는 사람이 아닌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사람이 되도록 합니다. 이 다짐들을 바로 오늘부터 행동에 옮깁니다. 이십칠. 오늘을 살아가기. 너무 먼 미래만 바라보고 오늘을 견디지 않습니다. 너무 먼 과거만 바라보고 오늘을 낭비하지도 않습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며 살아갑니다.